원로 신부에 대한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되고 국회에서는 사제단 규탄 결의안 채택을 놓고 여야가 뜨거운 공방을 이어가는 등 정의구현사제단의 시국미사 후폭풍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정국 그리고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될까요? 황장수 미래경영연구소장, 김필재 조갑제닷컴 기자, 변환봉 변호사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일부 시민단체에서 박창신 신부, 자, 고발을 했죠.
예. 그랬죠.
혐의가 국가보안법, 거기다 내란죄도 또 있다 그러네요. 어떻게 보세요?
어, 글쎄요. 내란죄는 저는 그 명확하게 그 제 상식으로는 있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예. 네.
하지만은 국가보안법의 위반에는 만약에 박창신 신부가 아니고 일반인이 카메라와 기자들 앞에서 저런 소리를 공개적으로 했다면 북한에 대해서 두둔하고 또 북한의 입장에 서서 우리 대한민국을 비난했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적용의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어.
다만 종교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처벌해야 하냐 안 하냐는 문제, 즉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사회적 지위가 있는 종교인은 법의 처벌에 있어서 예외냐, 또 종교인이 과연 종교인으로서 국가와 민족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미사 중에 한 순수한 발언이냐, 아니면 작심을 하고 종교인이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거기에 동원할 수 있는 언론의 영향력을 동원해서 미리 예고를 하고 수많은 언론 앞에서 공개적으로 저런 발언을 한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만 남아있겠죠.
예. 예. 음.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법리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은?
사실 그 일반인들이 바라보는 것과 법률가들이 그 법을 해석하는 방법은 조금 다른 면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단 물론 이제 <clears throat> 박창신 신부님 같은 경우에 엔엘엘과 연평도 포격 문제에 있어서는 국민 다수의 인식과는 다른 말씀을 하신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상 그 표현의 방법도 시국 미사라는 방법을 통해서 과연 종교인이 어느 정도 정치에 개입해야 되느냐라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뭐 종교적이라든가 도덕적 문제에 있어서 비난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 상당한 담론이 야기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거든요.
예. 네. 네.
다만 이제 우리나라 그 국가보안법 위반 여부를 따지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대법원 판례가 이제 실질적 위험성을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아, 실질적 위험성.
그러니까 단순히 예, 단순히 자신의 그 생각을 표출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반국가 단체를 이롭게 해서 국가의 민주적 기본 질서를 흐트리게 할 정도로 실질적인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여부를 중시하게 보고 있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그 본인의 가치관이라든가 엔엘엘을 바라보는 관점, 연평도 포격의 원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단순히 표출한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법리적으로는 국가보안법 위반 여부는 조금 좀 신중하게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아, 그렇군요. 실질적으로 과연 대한민국의 위해를 하기 위해서 이런 발언을 했느냐, 이 부분은 조금 지켜봐야 된다.
예, 그렇죠. 예.
그렇군요.
김 기자.
예.
그런데 헌법에 보면 정교 분리잖아요. 헌법에는 좀 위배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있어요, 사실.
뭐 그런 법리적 판단은 뭐 저희가 기자 입장에서 하기는 어렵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국민들의 그 정서를 갖다 이제 반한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 박창신 신부 이 말씀하신 것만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이 정의구현사제단, 줄여서 이제 정구사라고 하는데요.
예.
이 정의구현사제단 활동 자체가 지금 문제가 됩니다.
정구사 그렇게 불러요?
뭐냐면 이 정의구현사제단이라는 단체는 과거에 그 무단을 방북했었죠.
어.
문규현 신부가 북한에 가서 아, 김일성 주석의 영생을 빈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지금 같이 계시대요, 보니까 박창신 신부하고.
그동안에 항상 같이 활동을 하십니다. 문규현, 문정현 신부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분들 그동안은 그 정구사라는 단체가 활동해온 것을 보면은 국가보안법 철폐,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온 단체입니다.
그러면 통합진보당하고 똑같군요.
즉 북한의 대남혁명 논리를 그대로 추종해왔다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종교 내 종북 단체라고 저희가 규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단체에 대해서는 이 박창, 박 신부님 말씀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 단체 활동 자체가 문제라는 것이죠. 즉 그래서 이 단체에 대해서는 어, 뱀의 꼬리를 자를 것이 아니라 저는 머리를 잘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단체를 갖다가 국보법으로 이거를 뭐 고발을 하는 게 저는 급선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임의단체인데 이게 가능한가요, 변호사님? 그러니까 뭐 딱 이렇게 자기들 사모임이래요.
그렇죠. 정의구현 사제단이라는 것은 뭐 천주교 내 공식적인 뭐 단체도 아니고 비공식으로 그 뜻에 가담하는 신부님들이 보이신 건 임의적인 단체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여부를 떠나서 물론 그게 어느 정도 조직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고 강령을 가지고 있고 단체가 된다고 한다면 충분히 뭐 단체 성격을 적용해서 반국가 단체로 볼 수는 있겠죠.
비공식인 모임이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물론 거기까지 갈 수는 있겠지만 이제 정의구현 사제단에 대해서 그분들의 행동이 약간은 좀 이제 좀 너무 막한 면도 있긴 한데 그분 전체를 이제 그렇게까지 갈 수 있는지 그것도 이제 좀 신중히 검토를 해봐야죠.
어.
반국가 단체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인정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그 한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표출했다, 좀 대한민국 민주적 기본질서에 반하는 의사 표출을 했다고 해서 그 단체 전체를 반국가 단체로 바로 의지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거는 조금 좀 신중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분들은 가톨릭의 해석을 어, 지금 그 정구사에 소속된 신부님들은 이 사건 이후에 여러 차례 언론에 등장해가지고요.
예. 예.
이 정치에 참여해서 세상을 바꾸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저분들에게도 세상의 법이 적용돼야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아니요. 저분들이 정치에 참여해서 세상을 바꾸는 것이 목적이다.
예.
근데 저분들이 방금 그 김필재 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로 해온 행위, 행위가 반미 친북적인 데만 세상을 바꾸는 데 집중해 왔어요.
예. 어.
저분들이 북한에 억압받는 북한의 그 이천오백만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뭘 했느냐.
네.
정말로 대한문 앞에서 백칠십 일 동안 쌍용차 노조원들을 위해서는 기, 미사를 드렸지만은 저 정구사가요.
예. 예.
그 겨울에 오갈 데 없이 얼어 죽기 직전에 노숙인을 위해서 저분들이 그 미사를 드린 적이 있다고 난 듣지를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분들이 기왕에 자신들이 가톨릭의 교리를 자신들 나름대로 마음대로 해석을 해서 세상의 이 정치에 참여하고 그걸 갖다가 또 변화시키고 바꿔야 되는 게 자신들의 목적이라면 세상의 법률에 적용을 받아야지요.
네. 예.
성경에 보면 가이사, 그러니까 카이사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여호와의 것은 여호와에게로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 말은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고 그 테스트하는 부분에 예수님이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경 분리의 부분에 대해서 엄격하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부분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 성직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여호와를 모시는 부분에 집중하는 부분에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그건 성직자들의 고유의 영역이지만은 저분들이 우리는 정치에 참여하고 대통령 퇴진을 주장하고 또 더 나아가서 북한을 두둔하고 이런 입장에 선다 그러면 저분은 성직자의 영역을 벗어나서 세속의 영역으로 온 것이죠.
예. 예. 네. 음. 예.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세속의 법으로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보니까 그 저희 조갑제 대표께서도 오늘 이런 제목의 그 글을 쓰셨습니다.
예.
잔인한 자를 동정하는 자는 동정받아야 할 사람에게 잔인하다 그러는데 지금 뭐 박창신 신부님을 비롯해서 이 정구사 활동가들에게 이게 이 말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타임보드에 나온 내용인데요.
예.
북한의 삼백만이 주민들이 구십 년대 중반에 고난의 행군 때 죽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배고파서요.
굶어 죽었죠.
그러면 그 사람들의 인권 개선을 얘기해야 되는데 왜 남한에서 활동을 하면서 북한을 추종하면서 그리고 연평도 포격 사건 때 우리 해병대 요원이 두 명이나 죽지 않았습니까? 복무 중에요.
그럼요.
이 사람이 죽은 문제에 대해서 왜 북한을 두둔하냐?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정교 분리를 했으면 왜 정치 활동은 또 하느냐 하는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 물러나라고 퇴진하라 뭐 이런 주장을 왜 하느냐 하는 겁니다.
예.
그 이 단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이 단체 전체가 문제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드리고 싶네요.
정의구현사제단 자체가 어, 변호사님, 혹시요, 그 연평도 포격 피해자 가족들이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할 수 있어요?
네. 네. 사죄에 대한 명예훼손을 그 뭐 검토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그 박창신 신부님의 그 발언 취지가 뭐 개죽음을 당한 것이다, 쓸데없는 전쟁에 나가서 개죽음을 당했다라는 식으로 말한다라면 뭐 검토는 해볼 수는 있겠죠.
네. 음.
근데 이분께서는 지금 뭐 발언의 그 정확한 진위는 뭐 잘 모르겠지만 그분께서는 어 그 엔엘엘에 대해서 다 부정하고 계신 입장이죠.
예.
엔엘엘은 사실상 그건 유엔이 그 임의적으로 그어놓은 선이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의 영해 개념이 아니라고 해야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대응한 것은 어느 정도 정당하다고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예.
그 정도까지는 말씀하셨고 그 전쟁에 참가한 이제 구체적인 전, 그 전사하신 해병대원들의 명예는 아직 훼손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건 좀 달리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아, 그건 좀 다른 문제다.
예, 예.
법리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단순히 좀 정책적인 비판을 한 것이고 엔엘엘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이 좀 잘못된 것 같다, 좀 전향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다라는 입장을 피력을 하신 정치적 의견을 표출하신 것이지 그 전쟁은 잘못된 전쟁이었고 거기서 죽은 해병대원들은 개죽음을 한 것이다.
네. 음.
그런 식의 언사를 하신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명예훼손 문제는 좀 달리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황 소장님, 야권에서는 공포정치의 부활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자, 박 신부님이 저 말씀, 저 말씀을 하고 난 뒤에 대통령이 이제 강력하게 이건 국민들을 그 국론을 분열시키는 것이고 또 그 천안함이나 연평도에서 전사한 그 사병들에 대한 모욕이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니까 이제 그 이, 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분들이 그러면 박창신 신부의 말 이전에 예를 들어서 공안통 핵이다, 유신 독재 부활이다라고 말을 안 했습니까?
어, 그렇죠.
했죠. 그래서 이 말과 관계없이 이런 그런 이야기들을 이미 다 해왔다라는 겁니다.
예.
자, 한번 봅시다. 저 신부님의 대통령 퇴진에 대한 이야기의 근거를 한번 봅시다.
예.
백이십만 트윗을 언급을 했어요.
네.
트윗에는 원문도 있고 알티도 있고 뭐 다 포함한 겁니다.
다 포함된 거죠.
그, 그 다음에 봇이 자동 전송한 것도 있고요.
네.
자, 그 중에서 또 한 육십만 개만 진짜고 나머지는 뭐 정치에 관한 일반적인 거고 육십만 개만 뭐 대선이다.
예, 그렇다 그러대요.
자, 법원은 누가 몇 개의 계정을 가지고 얼마나 발송했는지를 특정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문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검찰에다 그거 밝히라고 지금 얘기했잖아요.
예, 일 차로 공소장 변경한 게도 이만 칠천 개가 지금 검찰이 자진해서 뺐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누가 제보를 해줬어요.
음.
작년 삼월 이십구일 날 그, 이 서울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 서울신문 보도 내용에 보면요. 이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일일 사이에 폴리트리안이라고 정치적 어떤 입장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트윗을 올리는 영향력이 큰 사람, 그 사람의 일 등부터 십 등까지를 뽑아봤는데요.
예.
일 등이 삼천오백육십팔만 개를 했어요.
와, 한 명이요?
십 위가, 예, 십 위가 혼자서 그 오십 일 동안에 천백오십삼만 개를 했습니다.
네. 으.
그 십 위까지 중에서 여덟 명이 야권의 유-, 열렬한 사십 대 지지자예요. 그 여덟 명이 한 것이 이억 건이 넘습니다.
오. 오.
자, 그러면 국정원이 몇 년 동안 선거를 앞뒤 간에 잊혀서, 물론 그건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고 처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만은 국정원 직원이라는 걸 감추고 익명으로 한 육십만 건의 최종 전송된 모든 횟수를 포함해서 검찰의 말을 액면 그대로 인정해 줄라, 준다 하더라도 육십만 건인데, 자, 혼자서 오십 일 동안에 삼천오백육십팔만 건을 했어요.
예. 네. 네. 네.
예?
엄청.
그러면 이것이 도대체 저 신부가 이야기한 대통령 퇴진의 근거 중에서 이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저 말이 그 퇴진의 근거가 있으려면 이명박 정부의 국정원이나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과 내통해서 나는 박근혜를 당선시켜야 되겠다라고 해서 조직적으로 부하들을 다 불러서 박을 당선시키고 문과 안을 낙선시키기 위해서 너네들이 국정원 정보를 퍼다가 나르거나 중요한 상대 후보에게 치명타를 입히는 내지는 더 나아가서 너네들이 조직적으로 낙선운동을 하라라고 지시한 것이 지금 하나도 나온 게 있습니까?
예. 그게 있어야죠. 예. 네. 그렇죠. 네. 네. 예. 아.
저 사람들은 팔십칠 년 이후에 지속적으로 친북 반미적 활동을 곳곳에서 해오면서 보수 정권이 들었을 때마다 그 보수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천팔 년에는 광우병 시위로 거의 무너뜨리기 직전까지 갔죠.
네. 음. 지난번 이명박 대통령 때도 그랬죠. 예. 예.
자, 이번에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서 지난 좌파 정권, 뭐 야당 집권이라고 합시다. 야당 집권 십 년 동안에 지나치게 종북 세력에게 관용의 폭이 넓어졌던 부분을 저 비정상을 정상으로 회귀시키고 있는 거죠.
네. 예. 어.
이런 부분에 이런 어떤 부분들을 공안이고 그다음에 유신 독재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부정선거라면서 대통령을 물러나라 하고 신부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음. 아.
트윗 때문에요? 국정원 직원들은 자신이 국정원 직원인 것을 밝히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신이 전공노 홈페이지에서 문재인을 지지한다라고 올렸거나 올린 사람이거나 그다음에 페이, 전공노 공식 페이스북이나 공식 트윗에 올렸던 사람보다도 훨씬 더 영향력이 없죠.
네. 네. 음. 그렇죠.
문재인 후보는 우리와 정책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를 당선시키자, 인증샷을 하자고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덜하죠.
네. 음. 정의구현 사제단이 어떤 단체고 어떤 목적이고 이분들이 원하는 게 뭘까요?
예, 정의구현 사제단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 집권 당시에 이제 유신에 이제 반대하면서 이제 조직된 이제, 아, 임의단체입니다.
예.
천주교의 임의단체고, 이 원래 이 우리나라에 이제 사제 수가 이제 한 사천오백칠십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정구사 소속의 이제 그, 어, 사제 같은 경우에 이제 삼백에서 오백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의구현사제단 이 단체가 그 정치 활동을 열심히 합니다.
어.
그래서 그걸 또 이들의 활동을 갖다 언론에서 또 열심히 보도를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사제단 사천오백 명 전체 의사인 것처럼 이제 그 보이는 것이죠. 즉 선전 선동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이 최근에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어, 북한이 김정은이가 최근에 지령을 내리길 남한에 대해서 어, 박근혜 정부를 유신 잔당 세력으로 규정하고 여기에 대한 선전전을 강화하라고 했습니다.
예. 어.
물론 사제단의 활동과 이 북한과 연계관계가 있는 것은 지금까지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만 이들의 그동안의 활동을 보면 상당 부분 북한을 추종하는 듯한 또는 친북적인 활동을 해온 것은 분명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공안당국이 좀, 어, 이번에, 어, 국보법으로, 어, 또 고발이 됐으니까 좀 수사를 하는 것이 좀 온당치 않나 생각됩니다.
예. 어. 안철수 의원 측 송우창 의원이요.
네.
오늘 기자회견을 하면서 특검을 요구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구국의 결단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특검.
나라를 구할 수 있나요?
특검을 통해서 과거에 뭔가 이제 혁신적인 결과가 나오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면 특검 자체가 국외 결단이 되긴 하겠죠.
예. 네.
근데 지금에 있어서는 특검이라는 거는 안철수 후보를 위한, 안철수 의원을 위한 결단밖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특검을 통해서 예.
안철수 의원을 위한 결단이에요?
특검을 통해서 무엇인가 좀 기념비만한 성과가 나오고 그다음에 사건의 실체가 명명백백하게 가려져서 책임자를 처벌할 수 있는 결과까지 간다면 분명히 특검 자체가 구국의 결단이 될 수 있을 거고 우리나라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일거에 바로잡을 수 있겠죠.
예.
근데 특검이 통과된다고 하면은 이제 안철수 의원이 이제 처음 이제 특검을 제시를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의 그 입장이 반영된 거기 때문에 결국 안철수를 위한 결단이 되는 것이지 구국의 결단이라고 보기는 모호할 것 같고, 그러니까 좀 특검 자체가 역대 그 경험해 보면 특검 자체가 결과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약간은 좀 너무 좀 큰 의미를 부여하시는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음. 황 소장님, 그런데 이 안철수 의원과 민주당 여기에 연석회의에 같이 가 있는 분들이 정의구현사제단 전 현직 대표들이시잖아요.
예.
특검이라는 고리로 모여 있긴 하지만 민주당이나 안철수 의원 대통령 사, 사과 사과 만날 그렇게 요구를 하셨는데 그 모임에 같이 있다는 것만 해도 사실은 포괄적 사과를 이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논리라면은?
그 모임에 있는 분들하고 이천팔 년에 그 광우병 뭐 범대위라고 있던 맹, 그 명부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네. 똑같아요?
예, 그 다음에 뭐 불교계에서 좀 이따가 무슨 뭐 기도해 한다는 분이나, 그 다음에 그 기독교계에서 또 기도한다는 분들, 퇴진을 뭐 운운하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분들 맹부하고, 그 다음에 범대위에 있던 맹부하고, 에프티에이 반대 범대위에 있던 맹부하고, 그 다음에 그 효선, 미선, 장갑차 시위할 때 그 범대위에 있던 맹부하고, 이번에 연석회의 맹부하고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예. 예. 어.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일 겁니다.
<laughs> 그래요?
예? 그 단체가 그 단체일 거고요.
어, 예.
족보 단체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 천주교가 다 나섰다, 또 불교가 다 나섰다, 기독교계가 다 나섰다.
예.
그 사람들은 원래 각 종교에서 이런 일들만 해오는 것을 업으로 삼던 사람들입니다. 안철수 의원이 그런 부분에 같이 들어갔다가 자기는 특검만 한정한다면서 이 특검 부분에서 본인이 관철시키는데 총대를 좀 매면서, 그래서 본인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야권 지지자들로부터 이득을 보고 또 강경한 면모를 보였다고 하는 것은 저는 매우 기회주의적이라고 보고요.
오. 네.
미사가 금요일 날 있었는데 사 일 만에 나타났죠. 자, 간을 좀 봤습니다.
예. 또 간을 보셨어요?
또 한번 봅시다.
예.
자기가 나타나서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권이 종북몰이를 한다고 그러고 종교인을 항의, 항의에 대해서 대통령이 그걸 갖다가 강하게 말해 밀어붙인다면 자신의 입으로 해야죠.
예. 예.
왜 자신의 그 부하를 보내가지고 그 기자회견을 합니까? 자기는 이십팔 일 날 이런 일에는 빠지고요.
네.
이십팔 일 날 나는 신당을 창당한다. 어? 앞으로 새 정치를 하겠다. 우아한 이야기만 합니까?
예.
자기 이름을 올려서 이런 말을 하려면 정치인이 자기 입으로 할 줄 알아야 신당도 제대로 될 겁니다.
어. 예. 아. 부, 부하라는 표현은 그래도 국회의원인데 좀 그렇긴 하네요.
아, 도와줘.
<laughs> 아유, 그래요? 왜요?
그분은 그 일개 국회의원이 아니잖아요.
<laughs> 대통령 후보급이시니까.
이제 뭐 황장수 소장님 말씀하신 거 제가 약간 좀 첨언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범야권 연대 또 이런 것들은 야권 연대라고 하는 것은요. 어, 기본적으로 이 좌경 세력이라고 제가 통칭을 할 수 있겠는데요.
예.
어, 쉽게 얘기해서 통일 전선 전술입니다. 조금 자기들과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큰 대의를 위해서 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시키기 때문에 전부 다 합종 연행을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제 올해, 올해 초에 모 종북단체에서 그 장기 계획을 발표하기를 아, 진보 세력을 국회 내에서 그 강화하는 것이 이들의 그 계획이었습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계획에 따라서 지금 이 야권 연대도 진행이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어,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이제 그 기업가였지 않습니까?
예.
그 토종 기업이었죠. 뭐, 어, 소위 말하는 민족 자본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경 세력 같은 경우 이런 민족 자본가, 노동자, 농민 다 연대하는 것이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나중에 이제 이용을 당해서 어떻게 팽당할지 또 알 수가 없죠.
아. 오.
아, 주식에서 돈 버는 사람도 민족 자본가로 칩니까? 종북들은?
여기 이제 수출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장수 미래경영연구소장, 김필재 조갑제닷컴 기자, 변환봉 변호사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